그냥 얘기하면 돼요. 선생님 똑같이 얘기했지. 주장임명, 서탄구진, 그치? 주장임명, 서탄구진. 그러니까 떨어질 때 이 사람이 깨끗하게 떨어진 거야? 어떻게 살려고 발버둥 친 거야?
어떻게든 살려고 발버둥
발버둥 치니까 살구멍 생겼어, 안 생겼어?
생겼어.
생겼지? 아니 오늘 배운 것 중에서 자, 어? 배운 것 중에서 그냥 나온 거 그래 나왔지? 서태지 때 아이돌, 서태지 아이돌 하기 전에는 집안에 가난해서 어? 이렇게 있다가 자기가 능력 발휘했어, 안 했어?
네, 능력 발휘해서.
그러니까 서태지 아이를 갖고, 어? 그래서 서태지 아이들 어? 은퇴한 다음에 떨어진 거야. 가장 먼저 컴백했지? 기획사 차렸잖아.
네,
기획사 차리면서 욕을 떨어지면 또 한동안 떨어지다가 지들은 뭔가 빅뱅으로 오다가 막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 기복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지금 개인적으로는.
네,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근데 다 망했다고 하지만 다시 살아났어 안 살아났어?
살아.
살아난 거야. 근데 참 우리가 아까는 서탕구지한테 우리 입장에 뭐라고, 아 깨끗하게 포기해야지. 깨끗하게 포기하면 명예롭잖아 하지만 당사자 입장에서는 시작파든 뭐든 살아남아야 돼 안 살아남아야 돼?
네, 살아남아야 돼.
그치? 딱 그 느낌인 거야. 근데 제가 이 느낌을 잘못 해석한 게 탁재훈이었다니까? 탁재훈도 비슷하잖아. 제발 잘 사니까 뭐하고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은 자, 지하나님은 향선생님 벌써 저거 지금 세 번째죠?
네, 네, 세 번.
세 번째 하니까 이게 대충 말하니까 사주가 나와요 안 나와요?
조금, 그러니까 느낌으로 그냥,
아니 그러니까 감, 내가 맨날 감 잡으라고 하거든?
어, 네.
느낌이 좀 와야 안 와 이제 느낌이.
아니, 느낌, 예, 조금, 조금.
그렇게 계속 반복하시면 어느 순간에는 그게 완벽하게 내게 돼버리는 거야. 그리고 당사자를 알게 되면 더 쉽게 통변이 나오는 거지.
예. 저 하나 좀 궁금한 거예요. 좀, 아까 이제 보니까 이제 갑목이 기토 볼 때 갑목이 정화 볼 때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저희가 오늘 아까 정화 배운 건데 그러면 저는 제가 잘못 생각한 게 저 일간이 기토니까 기토 입장에서 뭐를 보는 거를 하는 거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월에 정화 있어도 정화가 양쪽 보는 것도 다.
그죠. 우리가 배운 것만 하는 거니까.
아,
만약에 기토를 배웠으면 기토가 정화보고 기토가 기토 보는 것도 다 했겠죠.
아. 그럼 저렇게 월간에 정화가 있는데 정화가 옆에 거 뭐 보는 걸 설명해도 그 사람 사주가 또 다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차피 이거 이 사람 사주 아니에요?
예, 예, 예.
저 반대로 할게요. 저 연로 얼마 있어도 사주 보는데 연로 얼마만 있으면 그 사람 사주 아니에요?
음. 네.
어차피 이 사주 이 사람 거 아니에요?
네네.
그렇잖아요. 이 사람 운명 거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사주 잘 보니까 제가 말할게, 선생님은 지금 일간이 없어도 사주 볼 줄 안다니까. 원래 선생님들은 다 본인들이 본인들의 확신 안 갖고 있고, 우리 지아나님 선생님.